소마라는 so, 게임이고요. 음, 뭔 게임인지는 하면서 알아보는 걸로 무서우신 분들은 소리를 줄이고 봐주세요. 저는 소리를 키우고 하겠습니다. 왜냐고요? 안 무섭기 때문이죠. 그래서 oh, that, 피가 나오는 거니까. 소리가 없어요, 지금 나온 거는. 그냥, 어, 내가 지금 뇌가 어디가 아픈데 의사랑 약속이 잡혔고 시작한 지 지금 5분도 안된 거라서 어.. 뇌가 무슨 손상이 있다고 해가지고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야 되는데 그 검사 받기 전에 찾아야 되는 물약, 약, 약이 있거든요? 그걸 먹고 가래. 그래서 그 약을 찾으러 가고 있어요. 어, 네. 어안끼 되네. 아 이거요? 아, 예, 아니 아니요. 이거 여기는 좋은 보관 장소예요. 이렇게 하면은 보관할 수 있거든요. 오래오래. 오래. <laughs> 아 없어 약봉이. 어디 있을까뇌의재구성에 like 대한 oh, 방법이 Take the fluid? Yes. 시약을 yes. 먹었습니다 어떻게 앉으라고? 미친 불안해. 이거 오바야. 뭐를 덥석 믿고 여기 앉는 거야? 자기 뇌를 걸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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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야 야, 너 지하철에서 그거 봤구나. 지하철에 보면 광고판에 임상 실험자 뭐지? <laughs> 일당 얼마? 이거 2급 10만 원. Right. 그거 아니야? cheese. 치즈. 엄마. 엄마야? 어디 온거요 Mr. Muchy? n 어. 사진을 찍었더니 이 세계인 것에 대해 이 세계인 것에 대하여. Did something go wrong? 뭐죠? 여긴 어디? 어, 뭔 소리야? 괜찮은 소리잖아. 어, 뭐야? 떠 죽었어. 그럼 돌아가야 되는 듯한데? 엄마야, 엄마야, 뭐야? 뭐, 뭐, 야 뭐야? 뭐야? 뭐같 뭐야? 놓고뭐 아무것도 안뭐와 빨리 가야겠다 지금. 난지 10초도 안 지났거든. 미친, 2층. 층까지 가야 되잖아, 결국에. 오, 예스. 저거 뭐냐? 나왔다, 드디어. 오, 와, 저거 뭐야? 루이어데요오는데요오는데요아아 아, 아. 아, 아, 잠깐만요 오우 오 호호. 미안합니다. 콘칼란타. 어떻게 오? 사투리 열차가 있다고요? 열차가 있, 열차를 찾아야 되는데? 뭐야, 하나 어 왜, 요 뭐야 뭐 Shit, shit, shit. w h do I? w h h o 무슨 차인 What is possible? 뭐야? <뭐라> 뭐야 이 This i 뭐야 이거? 괴물 된거 아니야 이거? 물속에서 어떻게 지금 이러고 있는 거야, 이거? 에이, 물속인데 헤어을. 에이, 이거 아니지. <laughs> 오. 꼭 구해 와야만 했던 거구만 I <뭐라> think power r e g u l a 돌려서야 미쳐야 될거 이걸 떼야 되나봐. 그래야 내가 갈수 있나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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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어, 어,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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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Oh, oh, <laughs> so I'm I'm so I am Hoping you were human. Don't let the circuitry fool you. I was human. Everything's is fucked. I give up. There's nothing left. Station brain scans and put them in We were going to launch it into space to save it from. Uh, well all of this are you telling me that you were going to launch a computer world filled with people into space yes it was just shocked? a pet project at first but it got really serious it became very important and it was officially named the ark it's at a site named Oh, no it's on earth i <disorder> oh, no, no. anyway. almost made it <laughs> 거의 성공했었나 보 <목소리로> 아마 올해 못갈 거야. 기대가서심년이겠지 <목소리로> 미래를 만들기에는 불확시간네 If 우리도 그곳에 살수 <탈> 있을까? <목소리로> 내가 데려가 줄게. 뭐지? 망치장어다 망치장. 어 저거 네, 이게 뱅거 같은데요? 이거 겁나 크네 이게 저게 뭔데 근데 어? 무슨 대가리에 저거 빛나는거 뭐냐고 야 어디야? 어 뭐야? 앉을래? 앉을래요? 안 깨주세요. 오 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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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바닷속에서 이렇게 점프하는데 이이 이, 이동수단은 앞으로 가고 있고. 나는 뒤로 밀려나는 게 정상 아닐까? 뭔가 이거? 막아 놨겠지? y 오. 멋있어. 음? 보기가있네 엄마야. 기계잖아. 그냥 기계였어. 미쳤다 뭐지? 음성녹음 봅시다 스캔 후 오케이, 그치. 와우, 그치. 뭐야? 콜과 제발 테스트 진행할 것니다 와.. 충격, 반전 오케이 정리하자면은 나, 맨 처음에 게임 시작할 때 났던 그차 사고가 나가지고 나는 뇌에 데미지를 입었다. 그래서 그걸 치료하기 위해서 문시박사한테 가가지고 뇌스캔을 떠놓고 이제 그걸 기반으로 뭐 이렇게 치료법을 하고 있었는데 치료가 안 돼가지고 결국 죽을 위기에 처한 거야. 뇌가 잘못돼가지고. 근데 이제 죽는 대신에 자기 뇌스캔 뜬 거는 알아서 사용해라. 이렇게 하고 간 거지. 난 떠난 거지. 마술이나 시간여행은 필요 없었던 거지 나는 계속 여기 있었고 누군가가 에스키몬을잠수부에 밀어넣고 절망을 위리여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거였잖아 아내는 내가 아니었어 나는 인간도 아니었고 인간이었지만 엄청 옛날일이 과거고 있는 거 같은데 왔는데 왔는데요. 부졌다 이거 씨 소리 왜 소리 왜 그랬어 나또할게 나왔네 하나 하나 때려 떼어... 뭐야 씨 눌렀어. <laughs> 뭐야? 왜 이래? 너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뭔데? 이거 스토리? 아니잖아. 스토리? 왜 아무것도 안 보이지? 렉? 버그? 아닌데? 자꾸. It's okay. Story. <laughs> what? It's over now. Relax. Ashley? Ashley? What are you doing here? Hanging do out, know? like couples do. We're not... You don't want me? Yes. Of what? Of <laughs> what happened? We fell in love. 아... 슈발꿈 어우 진짜 저 몸에 오돌투돌 난거 봐 어우 그 이토준지그 만화에 나오는 여드름 짜는거 알아요 짤밤? 어우 그거랑 맞서 굿달려야 돼. <laughs> 이게 야이 바로 똥의 마음 아닐까? <laughs> 오 밖으로 나왔어요. 오우, 어디로 가야 되지? 저건가? 배터리? 근데 얘가 여기를 지키고 있다는 거는 내가 이리로 가. 가야... 왜 이렇게 많아 보가? 어찌? 아 놀래라. 나합시다. 안 다치네. 달려온다, 달려온다, 달려나다 달려온다, 달려나달려나달려나다달려다달려나다달려다달려다달려나다달려다달려다달려나다 달려온다, 달려온다, 달려나다 달려온다, 달려온 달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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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나다 달려온다, 달려온다, 달려나다달려온달려온달려나달려달려 기껏해야 옆방에서 옆방을 왔을 뿐이지만. 오케이. 뭐야? 응? 음? 뭐야? 응? 음? And now you are here, just like Simon lived on in Toronto. Goddamn, you cat two Simon two Simons. What did you think would happen? That you were going to take my mind and put it into another body, like a brain transplant. I'm sorry, it wouldn't work that way. You realize how messed up this is. Ah. So I didn't mean to upset. How did you expect me to react to this shit? Please stop. You're fucking disgusting. <laughs> What's going to happen to him? Then he'll few days. And then what? Wake up in his fucking nightmare again? All alone? 둘이 so well, 사귀시던가 죽인다는 거야 지금? Oh, no. 지금 이 녀석이 결국에 살아있다는 거잖아요 그럼 이 사이먼님은 옮기기 전까지만 기억을 갖고 있으니까 며칠 뒤에 일어나면은 아씨 어, 어떡하지? 나왜 혼자 있지? 그래서 여기서 고독사 해야 될거 아니야, 여기서. 기계라서 고독사도 안 되네? 자살이나 할수 있으려나? 너무 불쌍하다. 죽었네. 잘했어. 옛날의 나야. 인간이 가장 무서움을 느낀다는 해저 1000m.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으아! 시간네뭐 <laughs> 지? <laughs> 여기 있네. 참나, 어이가 없어서 정말 이렇게 세이브 됐고요 아, 한대 맞아 가지고 지금 치료해야 되는데, 드디어도 착타우마이갓 <laughs> nice like 미쳤네 <laughs> 뭐야? 살아있잖아? 사라 린들 살아 있네. I s a y so. You r e the first normal living human I've seen. There's not many left down here. Most of them are up on the plateau. You mean at o m i c r o n Yeah. 우리 오메카는 갔다 왔는데. You v e been there? I've Been all over. 옵실론의 발전소, 람다의 폐허들. 버려진 델타와 세타. Abandoned delta theta.

이제 이것을 어떻게 해야되나 처음 계획은 그것이었죠 타워로 가져갔을 때부터 지키고 있었습니다 도저히 그 임무를 맡을 수가 없었으니까 왜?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제겐 논쟁할 힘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마 다른 지성체가 올 때까지 기다릴 시간마저 없을 겁니다 어서 가져가십시오 아크 상태 일시정지 322일째 어 이거 아크구나 이게 절 죽여주십시오 응? 이제 끝을 볼수 있겠군요 okay. 다 했쓰 버튼만 누르면 우린 출발이야 동시에 발사를 진행하기 때문에 버튼 한 번을 저도 준비해 두었지 버튼만 누르면 우린 출발이야 잠깐만 야 캐서린 캐서린 캐서린도 야, 캐서린 너 이상해. 이상해 이거. Okay? Yeah. 아, 난 이게 지금 날안보내려는것 같아. 사실 알크발사하고그신 거지. 따란 응? 보냈는데 어떡하냐? 이게 내 운명이었고, 내가 할 일이었어. 난수담하고 가리지 않은 거야. 1월 1이라고 지금. 난 여기 그대로 안겨져 있고. 아... 참... 눌러야지 뭐, 아까랑 같은 그런 가불기 선택이라고 해야 되나? 스토리상 햇살이 자꾸 보채는 것도 수상하거든? 굉장한 일을 해는거야 어? 되네? 20초밖에 안되는데 야 이거 시야상 안될거같은데 내가 못갈거같은데 나야 사이먼 되는거 냐 저거 안될거같은데 어떡해? 나안 되는 거 아니야? 햇살이만 됐어.